2편입니다. 딱 여기까지 완성했네요. 제가 저장 용량이 적고 게다가 유튜브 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아요. 왜냐고요? 왜냐면 제가 용량이 되게 작아서요. 엄마 폰으로 안 하면 사실은 이것도 엄마 폰으로 하려고 했는데 유튜브 활동을 먼저. 근데 제가 하는 게 이거 치마 만드는 거고요. 제가 하는 게 장애인식 개선 강사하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내가 내 유튜브로 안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하는 건데 이런 그림까지 이렇게 2편으로 찍게 될 줄은 몰랐네요. 꿈에도 몰랐어요. 근데 3, 4편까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보면 저는 아직 크리에이터를 시작한 게 딱 여기까지 만들었고요. 크리에이터를 시작할 게 얼마 안 돼가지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는 사람도 없고 또 그림도 잘 못 그려요, 저는 사실. 근데 이것도 얼추 보고 따라하는 거지 그렇게 그림은 잘 못 그려요, 제가. 아무리 하얀 백지를 보여드렸지만 저 진짜 그림 못 그리거든요. 근데 이것도 얼추 대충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아까 제가 무슨 교육이 있었어요. 그 교육하고 나서 그냥 용기다 하고 한번 믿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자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뿌띠 아버님을 닮을 수는 없잖아요. 저도 닮고야 싶죠. 뿌띠 아버님 저의 로망이신데 왜 로망인지 묻지 마요. 저보다 그림을 훨씬 잘 그리시고요. 또 저는 지금 덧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덧대기? 덧대기보다는 좀 그냥 보고 요 정도까지 완성했어요. 보이세요? 얼굴.